안녕하십니까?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는 영웅재연입니다. 본 매물은 화성시 마도면 청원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예요. 매매가는 이십이억 오천만 원, 평당가는 삼백팔십삼만 원이에요. 부지 면적은 오백팔십육 평, 건물 연면적은 백칠십 평으로 이루어졌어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층고는 구 미터네요. 전력은 삼십 킬로와트, 도로는 육 미터예요. 호이스트는 칠 점 오 톤 이 기가 설치되어 있어요. 마도IC 삼 킬로미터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 물류 이동에 도움돼요. 좀 더 자세한 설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릴게요. 당신의 인생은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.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말씀이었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